복지지원단에서는 취약계층을 위한 청소와 방역 서비스를 제공 중입니다. 구와 성산동 소재 전문 방역업체가 재능 기부를 실천하며 훈훈한 광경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보도에 유한솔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소외된 이웃을 대상으로 청소와 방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 희망복지지원단이 운영하는 취약계층 Clean-up 사업은 스스로 청소 및 정리가 어려운 취약가구에 대해 청소와 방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동주민센터나 민간사회복지기관이 신청하면 취약 정도에 따라 선정 후 이를 지원하게 됩니다. 주민신고를 통해 실시된 이번 봉사 역시 희망복지지원단 통합사례관리사와 동주민센터 주무관 등이 장애인 부부와 5개월 된 영아가 살고 있는 해당 가정을 방문해 위생방역 및 청소가 필요한 상태를 확인하며 이뤄진 것입니다. 또 해당 서비스에는 그간 재능기부 형식으로 정기적인 방역봉사를 해왔던 성산동 소재 전문방역업체 주식회사 이푸른 환경이 함께하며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청소와 방역봉사로 구가 어려운 이웃을 발견해 알리는 것도 이를 돕는 것도 주민이 직접 해나가는 스스로 돕는 나눔 공동체를 실현할 수 있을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